이제 힘들게 수술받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기존 수동 방식의 스마일라식은 이 미세한 움직임을 완벽히 보정하면서 레이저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부정확한 centering은 suction loss 유발로 수술이 중단될 수 있으며 중심 이탈을 초래하여 불규칙 난시라는 심각한 부작용을 발생시킵니다. 수만 건의 수술 데이터가 우리에게 말해준 사실은 하나입니다. 레이저 조사의 중심은 반드시 정확해야 한다는 것. 스마트노바의 첨단 기술과 이오스 안과의 경험이 만나 비로소 완벽함의 기준을 완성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눈을 먼저 읽고 분석합니다. 그 다음 시축, 동공 중심 등 안구의 핵심 정보를 3차원으로 구현한 설계도 centering map을 만듭니다. 이제 맞춤형 설계도 centering map이 수술 베드에 누운 환자의 각막 위에 그대로 투영됩니다. 수술 중 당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눈이 움직여도 이제는 괜찮습니다. 도킹과 동시에 레이저와 centering map이 실시간 연동되어 시축의 중심을 자동으로 찾아 인식하게 됩니다. 그 후 레이저가 시축의 중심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조사됩니다. 스마트노바 스마일은 눈의 미세한 움직임은 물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중심을 지속적으로 추적합니다. 그 결과 중심 이탈로 인한 suction loss, 불규칙 난시 유발을 예방하여 정확하고 안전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